사람은 살아가면서 실수하거나 사고 나거나 문제가 생기는 원인이 있습니다. 그것은 신경을 안 쓰고 행하기 때문입니다. 신경을 써라 이 말 뜻이 무엇일까요? 몸을 쓰듯이 생각한다 또는 신경으로 싸우고 도전하라 함입니다. 그러나 신경 안 쓰면 돈 계산도 실수하고 신경 안 쓰면 차에 물건을 놓고 내립니다. 무엇을 할 때마다 집중하고 신경 써야 합니다. 다쳐서 상처난 것도 신경 써서 전적으로 치료하듯 자기 자신도에게도 생명도 배가 고플 때 밥 먹듯이 일을 할 때 아예 끝내버리듯 신경 쓰고 집중해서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. 신경을 써라. 그러나 걱정, 근심이나 상대의 속상한 말과 행동에는 신경을 끄고 자기 할 일이 무엇인지 신경을 써야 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.